여기 보이는 이 여성의 이름은 안젤라, TV 리포터입니다. 그녀는 파블로와 함께 소방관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싶었습니다. 긴급 출동이 없어 못내 아쉬워하던 그때 드디어 기다리던 사이렌이 울리게 되고 그들은 출동 현장을 촬영할 수 있게 됩니다.
Yo con la cámara no bajo por ahí, ¿eh?
소방관들의 출동 현장을 몸소 느끼며 그들의 출동 과정과 여러 가지들을 물으며 들뜬 마음으로 현장으로 향하는 안젤라와 파블로. 차는 계속 이동하여 마침내 어떤 한 작은 아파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이미 아파트 주민들은 1층으로 대피해 있고 겁에 질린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을 안정시키는 소방관들. 그때 도착한 경찰과 함께 문제의 신고 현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Ah, no, estos vienen con los bomberos.
Oye, tú no te preocupes, si te dicen algo, mándamelos a mí que tenemos permiso, ¿vale? Voy a hacer una entradilla.
집안은 고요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있는 건 피투성이의 몸을 한 한 할머니. 분위기는 싸늘해집니다. 용기를 낸 선임 경찰관이 할머니한테 말을 걸어봅니다. 그때 파블로의 실수로 인해 카메라의 밝은 조명이 켜지고 모두들 당황합니다. 이런 상황은 처음인지라 모두들 당혹해하며 상황을 정리하려던 찰나 할머니는 갑자기 경찰관을 습격합니다. 맨몸으로 말이죠. 장정들이 달라붙어도 그녀는 쉽게 떨어질 기미가 보이진 않았습니다. 겨우겨우 그녀를 피해 부상당한 경찰관을 긴급히 이송합니다. 그는 목 쪽의 상처가 너무 깊어 한시라도 빨리 밖으로 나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밖의 문은 어느새 굳게 닫혀버렸습니다. 경찰은 긴급 후송을 위해 밖으로 무전을 치지만 그래도 문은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소방관의 중재로 겨우 분위기가 차분해지나 싶었는데 누군가 위에서 추락함과 동시에 그들은 더욱 패닉 상태가 되었습니다. 다시금 생존자들은 위의 상황을 방치하면 안되겠다 싶어 다시 문제의 그 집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때 괴성과 함께 다시금 모습을 드러낸 또 다른 사람. 경찰관도 더 이상은 무리겠다 싶어 총까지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울려 퍼지는 총소리. 생존자들은 다시 지하로 내려와 지하에 다른 통로가 있다는 것을 알고 황급히 문 쪽으로 달려갑니다. 그럼에도 그 문은 굳게 닫혀 열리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그들은 이번엔 위층으로 올라가 창문으로 향할 생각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밖은 경찰과 특수부대가 지키고 있었고 나오려고 하면 발포까지 하겠다며 이내 비닐까지 쳐버립니다. 지하로 모인 생존자들은 평정심을 되찾으려 노력했고 이내 밖에서 외부 인물이 경호를 받으며 건물 안으로 진입합니다. 그들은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듯 하더니 파블로의 카메라를 보고 문을 닫아버립니다. 들어온 과학자는 다친 사람들의 샘플을 확보하려던 중 습격을 받게 되고 생존자들은 다시금 지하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더 이상 참을 만큼 참은 그들은 박사를 위협하기 시작하고 박사는 전에 보지 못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개가 이 아파트로 향했다는 정보를 듣고 이곳에 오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개와 접촉을 한 또 다른 사람은 바로 도망쳐버린 꼬마를 찾기 위해 또다시 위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집에 도착했지만 아까 총에 맞았던 할머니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수색을 하던 도중 경찰의 뒤에 나타난 꼬마는 다시금 경찰을 덮쳤고 소방관과 안젤라, 파블로는 밑으로 도망쳐 내려옵니다. 어느새인가 지하에서 셔터를 뜯어버릴 기세로 올라온 좀비들. 여럿에서 막아보려 했지만 과학자는 자기 살자고 혼자 도망쳐버리고 묶어뒀던 꼬마 아이의 엄마를 풀어주려 했지만 소방관 혼자 셔터를 막고 있는 것은 무리였습니다. 빈집에 숨어든 사람들. 안젤라는 여성을 버리고 온 것에 크게 분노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모두 죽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집에 도망쳐 숨어든 과학자를 발견하게 되었지만 상태가 이상해 그를 가둬버립니다. 관리인의 말에 따르면 기엠의 집에서 열쇠를 찾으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만 이젠 3명만 남았고 좀비들은 점점 늘어갔습니다. 3명의 생존자는 우편함으로 가 기엠의 집이 3층의 2호실인 것을 알게 되고 3층으로 오릅니다. 가는 길에 좀비들을 처치하고 더 위로 향하는 소방관과 안젤라 등 피해 사투를 벌이고 정신마저 잃어가며 겨우겨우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좀비들은 점점 더 위로 올라오고 숫자는 더욱 많아지고 있었으니까요.
Mira, mira los cajones.
그들의 든든한 조력자였던 마지막 소방관마저 좀비로 변해버렸습니다. 열쇠 뭉치 속에서 많은 열쇠를 찾아 겨우 문을 열고 안젤라 일행은 문 속으로 들어갑니다. 수상한 집으로 들어온 안젤라와 파블로. 그곳은 정상적인 가정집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Pablo! ¡Pablo! El Vaticano. Todos hablan de la misma niña.
Pero qué mierda es esto.
벽에 붙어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사진과 괴상한 실험실들 사이에서 그들은 하나의 오래된 녹음 테이프를 틀게 됩니다.
¡Mira!
테이프에서는 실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며 누군가가 음성으로 기록한 것을 듣게 됩니다.
Ven aquí, no te...
그렇게 조사를 진행하고 있을 때 어린아이의 공격으로 조명이 깨져버리고 일행은 황급히 night vision mode로 촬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모습을 드러낸 기괴한 모습의 여성. 그들은 터져버릴 것 같은 심장을 부여잡고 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 조심히 이동합니다. 하지만 파블로는 잡혀버리고 난도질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홀로 남은 안젤라. 그녀마저 끌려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저예산이지만 스릴의 클래스를 보여준 영화 REC, 다음번에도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하로 모인 생존자들은 평정심을 되찾으려 노력했고 이내 밖에서 외부 인물, 미치겠다 진짜. 생존자들은 다시 지하로 내려와. <laughs> 이게 뭐야.